불꽃이 튀는 율림 로펌의 회의실.
MGC에서 철저히 보안 유지하던 그 자료가 뭘 어떻게 하면 유출되죠?
부분은 윤 변호사의 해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해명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변호사의 주장이 중상모략인 증거를 제시하겠습니다.
고태섭은 내연 관계라는 프레임을 씌워 윤석훈을 올가매려 하지만 상황은 뜻밖의 방향으로 흘러간다. 문서 추적 기록과 서혜진의 진술이 공개되며 그 비수가 오히려 고태섭과 강민준을 향해 꽂힌 것이다.
화면에 띄워진 서면 오늘 처음 봅니다. 저 서면은 법원에 제출된 적이 없습니다.
석훈의 단호한 목소리가 회의실을 울린다. 그는 문서의 고유 번호를 추적해 작성자가 바로 강민준임을 집요하게 파고든다. 순간 얼어붙는 공기. 끝내 발뺌하던 강민준은 결정적 증거 앞에서 무너지고 만다. 그러나 진짜 폭탄은 따로 있었다. 서혜진이 석훈을 찾아왔던 진짜 이유. 그것은 홍도윤의 상습적 직장 내 괴롭힘과 여성 변호사 대상 성추행이었다. 고위층 술자리 접대를 강요받고 개인적 관계 이후에는 협박까지 이어졌다. 결국 권나연 대표가 직접 현장을 급습한다.
감히 님의 여자 변호사를 접대부 취급을 해.
홍도윤의 뺨을 후려치며 날리는 분노의 일갈. 그 순간의 카타르시스는 통쾌했다. 홍도윤은 해고와 동시에 고소를 당하며 무너지고 그의 몰락은 최희철을 한직으로 밀어냈다. 고태섭마저 더는 윤석훈의 앞길을 막지 못하게 된다. 그러나 이번 화의 진짜 주제는 한 여인의 비극이었다. 국민이 존경하던 앵커 한설연.
한설연 씨가 남편을 폭행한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커리어우먼의 당당함과 가정적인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가 남편 폭행 혐의로 현행범 체포된다. 사건을 맡은 이는 강효민. 곧 드러난 진실은 참혹했다. 설연은 단순한 폭행 가해자가 아니라 10년 넘게 지속된 가정폭력의 피해자였다. 그녀의 정신과 진단명은 매 맞는 여성 증후군. 더 충격적인 건 그녀의 고백이었다. 알면서도 약을 먹었어요. 그러면 내가 세져요. 나쁜 사람을 혼내줄 수 있었거든요. 그 순간만은 원더우먼 같았어요. 하지만 이 진술은 위험했다. 심신상실이 아닌 원자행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었기 때문이다. 효민은 법과 양심 사이에서 갈등에 빠진다. 그때 윤석훈이 내민 건 조언이 아니라 가치관의 나침반이었다.
후배 변호사 윤리까지 micromanaging할 생각은 없습니다. 못 들은 걸로 할 테니까 강 변호사가 스스로 결정하세요.
그럼 내 얘기를 하나 들려드리죠.
나에게 정의란 내가 지켜야 할 사람들을 지켜내는 거예요.
그걸 위해 뭐든 할 거예요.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고 효민은 마침내 길을 정한다. 불리한 증거를 덮는 대신 피해자의 진실을 드러내기로. 재판날 윤석훈이 법정에 울려 퍼지게 한 한마디. 한설연의 행위는 자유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10년 넘게 남편의 폭력에 시달린 피해자였습니다.
효민은 원자행이라는 법적 덫을 정면으로 돌파하며 의뢰인의 억눌린 세월을 법정 한가운데 펼쳐 보인다. 결국 설현은 심신상실을 인정받아 무죄 판결을 받는다. 법정은 조용히 술렁이고 시청자의 가슴은 깊게 먹먹해진다. 그 판결은 단순한 면죄부가 아니라 10년의 시간을 되돌려주는 출구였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밤하늘 아래 옥상에 선 효민과 석훈. 조심스럽게 입을 연 효민의 한마디.
어두운 터널을 혼자 걷는 기분이었는데.
손전등 빌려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 속에는 안도와 감사, 그리고 아직 다 드러내지 못한 설렘이 담겨 있었다. 이번 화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변호사의 윤리적 갈등이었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이익을 지켜야 하지만 동시에 법과 정의를 외면할 수도 없다. 강효민이 마주한 딜레마는 현실 속 변호사들이 매일 부딪히는 질문과도 닮아 있었다. 윤석훈은 말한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 반드시 지킬 사람을 지켜라. 그는 단순히 승리를 추구하는 변호사가 아니라 책임을 짊어진 법률가의 얼굴을 보여주었다. 그래서 8화는 통쾌함과 울림이 동시에 깃든 회차였다. 우리에게 묻는다. 과연 정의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정의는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가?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